자, 677번입니다. 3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거 다 전개하기 힘들기 때문에 근과 계수 관계를 좀 이용하겠습니다. 세근의 합이 마이너스 3차항 계수분의 2차항 계수. 자, 두 근의 곱의 합은 3차항 계수분의 1차항 계수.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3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자, 요걸 이용해서 자, 넘겨주시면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알파. 그러니까 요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알파니까 없어지고 마이너스 알파가 되네요. 그럼 이런 식으로 보면 얘가 마이너스 감마, 얘가 마이너스 알파, 얘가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되고, 자, 얘가 1이니까 마이너스 1이 최종적인 답이 되죠.